한 사람으로서 인생이 아니라 여자로서의 인생으로만 살아야 된다는 생각이
많이 슬펐죠. 왜냐면 친정 아버지가 잠깐만. 아니, 울 것 같아서.
엄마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 아니면은 제 존재를 다시 찾아가야 할 것인가? 아이가 자라나는 모습을 하루하루 자라나는 모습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우리 아이를 위한 이제 미아 방지를 만들어 보고 싶.
아이들 나이에 맞는 필요한 제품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 엄마들이 새로운 브랜드를 내서 자기의 꿈을 펼치는 걸 보고 굉장히 많이 용기를 얻었어요.
애들이 이제 스스로 할 수 있을 때 저도 혼자서 떳떳하게 자신 있게 살 수 있는 것이.
길게는 저희 아이가 같이 저와 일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캘리포니아 같은 그런 햇살 아래서 되게 즐겁게 노는 꿈을 항상 꿔요. 그렇게 즐겁게 애도 슬픔이나 이런 게 없이.